자, 오십 번을 봅니다. 오십 번은 실수 x에 대하여 라고 했고, 전체는 실수 전체가 전체 집합. 그 다음에 실수 x에 대하여, 자, p는 이렇게, 그 다음에 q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은 a, b에 대한 어떤 힌트들을 주고 걔가 맞냐 틀리냐를 골라봐라 라는 거니까 뭐 그대로 일단 시키는 대로 해보면 되겠다, 그치? 자, 기역은 a가 영이래. 그러니까 영이 영보다 작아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해가 없다 이렇게 될 거고, 어, 그냥 그걸 물어보는 거네. P는 공집합 이렇게 해서 너는 맞는 말 이렇게 이렇게 싱거워. 니은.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크고 라고 했으니까 p의 조건을 우리가 어, 부등식을 풀어보면 플러스니까 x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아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b가 영이다 라면 q 조건은 뭐가 되냐면 x가 영보다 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자, 그럼 어떤데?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되니 얘들아? 그래서 q가 더 커 라고 하니까 이건 맞는 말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 다음에 디귿을 한번 볼 건데 a가 영보다 작아 라고 하니까 여기 최고차가 음수니까 양변을 음수로 나누면 P 조건은 x는 작은 거보다 작다 또는 x가 큰 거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Q 조건은 뭐가 되냐면 b가 삼이다 라고 하니까 x가 삼보다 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런데 물어보고 있는 건 뭐냐면 not p이면 q이다가 참이냐 라고 물어본 거야. 자, 진리집합으로 바꾸면 p의 여집합, 얘는 q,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야. 이해되겠니? 자, 그럼 p의 여집합은 뭔데? x가 x가 일보다 작다 이보다 커 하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 이걸 말하는 거고, q는 삼보다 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여기 포함되니? 라고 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렇게 되겠니 얘들아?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뭐 특별한 건 없지 얘들아.